안녕하세요. 개포굿모닝TV입니다. 오늘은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공사 현장 소식과 3년간 묶였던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가 일시적으로 풀리게 되는 소식, 그리고 매매 및 전월세 시세를 공유드립니다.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아파트는 2023년 내년 3월 2일부터 입주 예정입니다. 입주를 앞두고 막바지 작업이 한창이네요. 전체 공정률 90%, 토목공사 공정률 99%를 넘기고 있습니다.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는 개포주공 4단지의 2개 동을 2015년에 미래문화유산으로 지정한 바 있는데요. 다행히도 지난 8월 서울시는 개포 4단지 2개 동을 철거하는 심의를 통과시킨 바 있고, 드디어 개포주공 4단지 내 2개 동이 철거되었습니다. 현재 445동이 있던 자리는 건물이 완전히 철거되었고, 429동이 있던 자리는 건물 일부가 남아있는 모습입니다. 철거 후 옛 건물의 일부 벽체를 보존하고 기억정원 방식으로 일부 복원하여 도서관 부속시설로 활용할 계획으로 남겨진 것으로 보입니다. 날이 지날수록 외형을 더욱 멋지게 변모시키고 있는 개포초등학교 신축 현장입니다. 이제 본 건물은 거의 모두 올라갔고 부속 건물을 한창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. 입주와 함께 새 학교에서 학업을 이어갈 학생들을 둔 학부모님들은 기대가 클 것으로 보이네요. 한창 가을이 무르익은 대모산에서 본 단지 내 그림 같은 풍경입니다. 반대로 세대 내에서 조망되는 대모산 풍경이 어떤 모습일지 상상이 되네요. 조합원 지위 양도금지 중인 개포주공 4단지 입주권은 다가오는 12월 말이면 도정법 시행령에 의거 거래가 가능해집니다. 2019년 12월 27일 착공한 바 있는 개포주공 4단지는 착공일부터 3년 이상 준공되지 않은 재개발 사업 재건축 사업의 토지를 3년 이상 계속하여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 해당하여 다가오는 2022년 12월 27일부터 양도가 가능하게 됩니다. 단 3년 이상 소유한 조합원에 한합니다. 여기서 양도는 잔금일이 아닌 계약일을 기준으로 합니다. 만약 준공 전에 양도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이번 12월 말부터 열리는 양도 기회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
마지막으로 평형별 매매 시세, 전세, 월세, 임대 시세 공유드립니다. 이번에 양도 기회를 이용하여 매매하고자 하는 물건 개수가 지난 달보다는 늘었고 가격도 약간 더 조정되어 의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조합원 지위 양도 관련하여 문의가 있으시거나 물건 상담이 필요하시면 개포굿모닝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세금 상담, 매매 상담, 공사 현장 생생정보까지 개포굿모닝 부동산에서 상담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